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4번입니다. 우선 수업 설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은 스스로 학습 과정 및 결과를 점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는 자기주도 학습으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깊이 있는 학습과 사유하는 학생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자기주도 학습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저는 학생 스스로 학습의 과정을 점검할 수 있는 기회를 크게 세 가지 제공하였습니다. 첫째, 질문을 제공하였습니다. 학생들에게 확산적 발문, 수렴적 발문을 통하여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게 하였습니다. 둘째, 모둠 활동을 할 때 동료 평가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때 상대방을 평가하면서 동시에 자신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보면서 부족했던 점이 무엇인지 채워나갈 수 있고 자신의 생각을 더욱더 견고히 하며 자신의 학습 과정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사고 구술법을 활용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사고 자료 1을 읽고 나서 내용을 파악하는 활동을 할 때 사고 구술법을 사용하였습니다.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학생들은 글쓴이의 주장과 무엇에 대한 내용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교사는 눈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 과정을 학생들이 글로 써보면서 사고 과정을 자료 1 옆에 적도록 하였습니다. 이는 상위 인지 전략을 시각화할 수 있으며 이후 학생들이 학습을 복습을 하거나 또는 한 번에 모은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점검할 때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질문, 동료평가, 사고 구술법 등을 활용한다면 학생들은 스스로의 학습의 과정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기주도 학습으로 연결이 되어 깊이 있게 삶과 연계된 깊이 있는 학습이 가능합니다. 이상입니다.
시계를 두 개 차가야겠다. 손목이 차는 거야. 수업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학년 1반. 네, 여러분. 우리 저번 시간에 무엇에 대해서 배웠는지 기억나는 학생들이 있을까요? 수환이 한번 발표해 볼까요? 배가 글의 문맥에 따라서 우리 통통 배, 타고 있는 배, 또는 우리가 아삭아삭 먹는 배, 아니면 우리 신체의 일부인 배가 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또 다른 학생 있을까요? 네, 은지 한번 발표해 볼게요. 은지는 상황에 따라서 밤이라는 단어가 먹는 밤이 될 수도 있고 하늘, 낮과 밤 할 때 밤이 될 수도 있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모아서 글을 읽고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로 해석되는 낱말의 뜻을 파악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 우리 저번에 사회 시간에 토의했던 거 기억나나요? 아, 기억 잘 안 난다고요? 선생님이 간단하게 그때 일 이야기해 줄게요. 우리 사회 시간에 글을 읽고 토의를 했었죠. 근데 기인이랑 수환이가 도중에 싸움이 있었어요. 왜 그랬었죠? 맞아요. 글쓴이 주장이 서로 다르게 파악해가지고 토의 중 싸움이 일어났었죠. 자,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 무엇에 대해서 배울 것 같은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와글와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손을 많이 들었으니. 글쓴이 주장, 파악하기, 글을 읽기. 네, 그러면 여러분들의 의견을 모아 모아 배운 문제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삐. 글을 읽고 글쓴이 주장을 파악할 수 있다.
파악해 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 시간에 어떤 활동을 할 건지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읽어보자 자료 1. 여러분들이 자료 1을 함께 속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파악하자 자료 1. 자료 1의 내용을 한번 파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파악하자 글쓴이 주장. 여러분들이 글쓴이 주장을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배움의 문을 두드려 볼까요? 똑똑. 자, 첫 번째 활동은 여러분들이 자료 1을 한번 속으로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부 다 활동 신호등이 초록불인 것으로 보아 다들 글을 읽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두 번째 배움의 문을 두드려 볼까요? 똑똑. 두 번째 활동, 파악하자 내용. 여러분들이 우리 방금 읽었던 자료 1과 관련하여 내용을 파악해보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동 방법 선생님이 설명해 주실 테니 선생님 설명 집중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첫째, 자료 1은 무엇을 나타내는 내용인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둘째, 글쓴이가 내용에서 어떤 말을 하고 싶었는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여러분들이 이 파악하는 과정을 글 옆에 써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저번 국어 시간에도 했었던 활동인데 뭐죠? 맞아요. 사고 구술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우리 입으로 직접 말했죠? 이번에는 글 옆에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 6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시작! 호철이는 무슨 이유 때문에 활동 신호등이 빨간 불이 켜져 있나요? 글쓴이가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는지 알기 어렵다고요? 아, 호철이가 고개를 끄덕이는 것으로 보아 호철이는 글쓴이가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는지 알기 어려웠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혹시 짝꿍 은지는 어떤 방법으로 파악했는지 호철이에게 은지의 사고구술 종이와 함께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설명해 줄 수 있겠다고요? 좋습니다.
은지의 방법 한번 선생님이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했죠? 각 문단별 첫 문장을 줄 끈 다음 함께 보았을 때 글쓴이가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알 수 있었다고요? 그런데 은지, 우리 두 번째 문단 함께 볼까요? 첫째, 인공지능을 지녔느냐 따라서 아니다. 은지, 선생님이 이거는 우리 반 함께 다뤄볼 테니 잠시만 기다려줄래요? 혹시 다른 방법은 또 있었나요? 글 제목이 인공지능 발달에 따른 위험이기 때문에 위험, 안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 발달에 약간 부정적인 내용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고요. 좋습니다. 호철이, 은지의 의견 어떻게 생각하나요? 아, 호철이도 파악할 수 있을 것 같다고요? 좋습니다. 호철이 모습 선생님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활동 신호등이 초록불이 켜져 있는 것으로 보아 활동을 마무리 지은 것 같은데요. 선생님이 돌아다니다가 어떤 한 가지를 발견했어요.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파악할 때 어떤 방법으로 파악하였나요? 손을 든 학생들이 많으니 일단 마구마구 말해볼까요? 아까 선생님이 들었던 내용 중 첫 문단별 첫 문장을 찾아보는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 자료 1의 두 번째 문단을 함께 읽어볼까요? 첫째, 인공지능을 가졌느냐 아니냐에 따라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욱 가난해질 것입니다. 이로써 사회적, 경제적 불평등은 더욱 심해질 것입니다. 우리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 둘 중 무엇이 더욱 중요한 문장 같나요? 두 번째 문장이 더 중요한 것 같죠? 이처럼 우리가 첫 번째 문장 아니면 첫 번째 문단만 보고 파악을 했다간 큰 코 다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문단 중요한 것을 내용을 찾을 때는 첫 번째에 있다고 무조건 찾지 말고 글을 끝까지 찬찬히 읽어본 다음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할 수 있을 것 같다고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세 번째 배움의 문을 두드려 볼까요? 똑똑. 네, 세 번째 활동, 파악하자 주장. 자, 선생님이 아까 여러분들이 마구마구 이야기해 준 걸 들어봤어요. 정말 좋은 의견도 있었고 조금 고쳤으면 좋겠는 의견들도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 4명 다 한 개의 모둠을 해서 6모둠이 되게 만들어서 한번 이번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방법 선생님 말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첫째, 주장하는 방법을 배움 공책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고구술 활동을 했죠? 그것을 여러분들이 찾았던 글쓴이가 어떤 주장을 했는지 했던 방법을 배움 공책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모둠원들과 함께 배움 공책에 적었던 내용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모둠당 의견 2개씩 정리하여 하이러닝에 올린 뒤 그 내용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10분의 시간 주도록 하겠습니다. 10분 충분한가요? 알겠습니다. 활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인이랑 수환이는 무슨 이유 때문에 서로 다툼이 있는 것인가요? 아, 기인이가 수환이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아서 화가 났다고요? 우리 토의 활동을 할 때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죠? 맞아요. 친구의 말을 귀 기울여 듣기로 했죠? 다른 내가 말할 때 친구가 귀 기울여 듣지 않으면 기분이 나쁘니까요. 자, 우리 1모둠은 발표를 할 때 talking stick을 줄 테니 talking stick을 들고 있는 학생만 이야기를 하고 talking stick을 들고 있는 학생이 이야기할 때는 집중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이 네라고 하는 걸 들어보니 선생님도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음이 가네요. 자, 1모둠 서로를 협력하고 도우려고 하는 모습 선생님이 기대하겠습니다. 6모둠은 무슨 이유 때문에 활동 신호등에 빨간불이 켜져 있나요? 6모둠의 경우 글쓴이가 강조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그것이 아닌 것 같다고요.
글쓴이 의견을 파악하는 것이 아닌 것 같다고요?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 아, 글쓴이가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는 한 번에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글쓴이 의견과 글쓴이 주장과 결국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다고요? 선생님이 생각하는 글쓴이의 의견은 그것보다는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 어떤 관점으로 파악하는지를 글쓴이의 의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렇다면 글쓴이의 의견도 될 수 있을 것 같다고요? 좋습니다. 6모듬 서로 의견을 존중하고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모습 선생님이 칭찬합니다. 활동 신호등이 모두 초록불이 켜져 있는 것으로 보아 활동이 마무리된 것 같네요. 그렇다면 1모듬부터 6모듬까지 릴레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면서 1모듬, 2모듬, 3모듬, 4모듬, 5모듬, 6모듬 순서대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발표 1모듬, 2모듬, 3모듬, 4모듬, 5모듬, 6모듬. 네, 6모듬까지 발표가 모두 마무리되었는데요. 자, 하이러닝에서 여러분들이 이야기했던 것을 정리해서 6가지로 추려주었습니다. 한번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볼까요? 삐. 자, 제목을 확인한다. 중심 문장을 찾는다. 많이 나온 낱말을 확인한다. 글쓴이의 의견을 파악한다. 글쓴이가 강조한 내용이 무엇인지 알아본다. 근거에 대해서 확인한다. 자, 여러분, 이렇게 6가지가 나왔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여러분들은? 혹시 다른 의견이 있나요? 상혁이가 한번 발표해 볼까요? 근거에 대해서 찾는 것은 왜 근거에 대해서 찾는 것인지 잘 모르겠다고요? 자, 그러면 근거가 필요하다고 했던 모든 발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볼까요? 맞습니다. 근거는 글쓴이가 주장에 대해서 이유를 말하고 이유에 대해서 근거 자료를 하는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객관적인 사실을 어떻게 판단하냐에 따라서, 어떻게 제공하냐에 따라서 똑같은 근거라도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근거를 어떻게 활용했는지를 우리가 알게 된다면 글쓴이가 어떤 내용을 주장하는지 알 수 있겠죠?
좋습니다. 글쓴이의 근거에 대해서 이야기해준 우리 산모두 칭찬의 박수를 줄까요? 멋있어. 자, 여러분들 이제 생각이 모두 정리가 되었나요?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 배웠던 점, 느꼈던 점, 그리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실천하고 싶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 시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4분.